그런데 바깥에 나온다. 야,
돌아다니는 동물이 뭐 하는데? 아야, 아야, 아야. 아파, 임마. 야, 아파. 아파. 아.
월 임대료 받는 분들은 이제 그런 거 분문 임대 소득 계산해서 날라올 수 있는 거고요. 그런데 자, 여기서 볼게요. 자, 수익 금액이라는 거는
어,
터그 해주는 거야, 터그 수건으로.
응?
저런.
청이! 청이! 아싸! 아이고, 반가워요.
야, 봐봐, 발로, 발로. 청아, 봐봐, 발로, 발로. <laughs> 너 말고 이거 발로 이렇게, 이렇게. 야, 야. 어, 나왔다.
오, 나왔다. <laughs> 처음에 데려올 땐 그렇게 싫다 그러더니 놀아주는 거 봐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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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침도 엄청 묻잖아. 어쩌겠어.
<laughs> 어지러운 거야. 아이고.
진짜 난 비빔이 더 맛있어요.
청아.
비빔이 딱 먹었을 때는 진짜 맵지도 않고 달콤하면서 부드러우면서 이 양념 배합이 진짜 너무 잘 돼요.
옳지, 옳지. 배터리가 안 되면
가자, 형이 가자. 들어가자, 들어가. 뭐 바닥에 침 뱉은 거.
응.
자신의 능력으로 도울 수 있는 한계라며 수제 면마스크 10여 장을 놔두고 사라진 기부자까지. 기부가 기부를 낳는 선한 영향력이 힘든 시기에 잔잔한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. SBS
네, 국제올림픽위원회가 잠시 뒤에 긴급 회의를 열어서 넉 달 앞으로 다가온 도쿄올림픽 문제를 논의합니다. 이 올림픽 예선이 다 멈춰선 상황에서 이 선수들 출전.
저.
기다려. 기다려.
청이.
잘했어.
아직 아니야. 아직 아니야.
잘하고 있어.
하나 더 올려.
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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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기다려. 저기 기다려. 옳지. 기다려. 기다려. 손. 손. 옳지. 손. 옳지. 오이. 옳지. 다시. 손.
기다려.
저러면서 살아봐야 집에서 냄새가 나든 음식 냄새가 나든.
청아. 아이고.
나? 뭘 그렇게 달라고 그래. 먹는 거면 그냥 자다가도 일어나, 자다가도. 먹는 것 때문에 도저히 참을 수가 없다고 뭐 그렇게 조금 참아봐. 아니, 알았어. 또!
자, 이제 다시 한번. 자, 대화를 해보자고. 대화. 대화가 필요해. 자, 대화해봐. 오, 아, 뭐 먹는 것 때문에 환장하겠다. 조금만 기다려. 그러지 마. 밥상 차려졌잖아. 네 것도 저기 있어. 오케이. 아이, 잘했어. 생각을 읽었어. 알았어. 됐어. 아, 일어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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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앉아. 여기 앉아. 앉아. 기다려. 손. 손. 으이. 오, 헤딩. 자. 이제 그만해. 됐어. 끝. 좀 쉬어.
또 해달라고 또 가.
밥 챙겨야 돼.
엄마한테 간다. 밥 차리니까. 청아, 거기 아빠 자리야. 네 자리 아니야. 어디야, 아빠 머리맡에 가가지고. 자.
야, 야, 이리 내려와.
엄마한테 도움 청해봤자야.
이게 주객이 전도가 돼가지고 이게,
<laughs> 안 내려와. <laughs> 왜 안 내려와?
야!
내려와봐.
야, 야, 콩, 콩, 콩. 내려와야 돼. 내 완전히 자리, 야, 내려와.
청아, 일로 와. 일로 와, 일로.
내려와.
일로 와.
내려오라고.
청이.
내 자리야, 내 자리. 내가 머리 베고 이렇게 누워야 되는 자리라고. 나와.
자기
깨물어? 아!
뭐에 누워봐.
왜 누워버려? 지가 비게 해주겠대.
새끼.
8, 8, 8, 8, 8.
이렇게 살자고? 응? 이렇게 살자고?
하지마.
응? 내가 당신의 베개가 돼줄게요. <laughs> 예? 청아? 내가 베개 돼줄게요. 여기는 내 자리니까.
이게 벽에만 보면 다 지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.
어허.
알아?
응?
벽에만 보면, 베개만 보면 다 지 거라고 생각하는지 어제 내 베개 물고 다니고.
아유, 완전히 지 자리네.
아, 완전히 지 자리야. 푹 잔다, 푹 자, 아주.
야, 좀 나와봐. 응? 나와봐라. 좀 나와보라고, 일로 나와봐.
정이 일로 와. 이리 와. 엄마 와.
나도 좀 편하게 누울, 어?
정이 엄마한테 와.
내 자리니까 내 권리지, 네 권리가 아니야. 너는 여기 붙어서 사는 게,
정아, 정이야. 일로 와. 여기 이제 간식을 하나 딱 들면 바로 나올 거야.
그럼.
어?
엄마가 방에 들어가는 순간 나올걸?
야.